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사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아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아멘. 어, 욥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자연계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그 경륜과 뜻을 어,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그 한계를, 어, 인간의 한계를 이야기하시면서, 그러면서 오늘은 이 동물을 통해서, 생물을 통해서 인간의 한계를 이야기하시는 거죠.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것은 어, 고래 또는 물에 사는 공룡, 흔히 우리가 악어 뭐 이런 걸 표현할 때 리워야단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사나운 어, 그런 것이죠. 어, 그런데 네가 낚시로 그것을 어, 끌어낼 수 있겠냐? 또 네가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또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이마를 꿰 수 있겠느냐? 어, 욥의 연약함, 또 욥의 한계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인간은 어, 이렇게 연약하고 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하나의 어떤 그 생물조차도 제대로 어, 다스리지 못할 만큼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대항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항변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과 변론하고자 하느냐, 뭐 이런 이제 의미에서 주어지는 말씀이죠. 저는 인간의 한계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 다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어, 저는 어, 과학과 또 이런 모든 문명이 발달하면서 뭐 급속도로 지금 어, 빨라지고 있는 그런 산업의 그런 확장들을 보면은 놀라울이 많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인간이 하지 못하는 것들이 참 많죠. 쉽게는 어, 우리가 어, 구름을 만들어내거나 또는 태양의 빛을 만들어내거나 뭐 한다고 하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죠. 어, 우리가 천재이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할 때마다 놀라운 일이지만 지진이라는 것도 그 원인을 알지 못하고 또 그것을 인간이 만들어낼 수도 없는 거죠. 어, 저는 인간의 한계를 인정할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게 된다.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이신 거죠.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서 우리는 너무나 작은 존재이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어, 참 어, 인간의 한계라고 하는 것들 속에 이렇게 우리는 어, 붙잡혀 있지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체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성경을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을 우리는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연약한 인간을 통해서 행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성경에 펼쳐지고 있는 거죠. 우리는 악어를 우리 손으로 잡을 수도 없습니다. 무서운 맹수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만드시고 또 그것을 이제 섭리하실 때에 그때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심으로 오늘 우리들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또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높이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모두가 연약한 존재임을 인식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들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여러분의 삶에 펼쳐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를 우리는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한계를 넘어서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고 나의 구원임을 온전히 고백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가 한계를 넘어 다시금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역사의 자리에 체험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